자, 멤버분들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니티입니다. 네, 저희 단체 포토타임 먼저 가질게요. 정면 보고 포즈 먼저 하나 취해주세요. 다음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 모두 마치고 사인회 진행하겠습니다. 멤버분들 착석 부탁드릴게요.
아, 땡 잡았네.
오늘 저희가 뭔가 다른 걸 하고 왔어요. 뭔지 알아? 맞춰볼 사람.
현주 머리가 짧아지고.
어, 그것도 맞아요. 그리고
털 예뻐요.
뭐라고요?
저요.
아?
뭐요?
왜 몰라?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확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아직도 눈치 못 챘어요?
맞아요. 지금 한 명씩 배지를 달고 왔어요.
다 달라요.
주임이에요?
신팀장님.
아, 아, 네, 저부터 소개를 할게요. 저는 팀장이에요. 모두 나를 따르라 라고 써있습니다.
와.
저는 주임입니다. 천방지축 일꾸러기 홍주임. 그리고 이거는 당황하면 뭅니다 라고 적혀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뭅니다.
와. 가면 돼요?
네.
물리고 싶다.
저는 시간이 곧 돈이다 알바생입니다.
저는 저는 과장이에요. 가늘고 길게 쭉이래요. 굉장히 열심히 평생 열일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를 언니가 가져왔죠? 왜? 어... 지원 언니 팬분께서 저희에게 배급해달라고 주셨다고 합니다. 다음 예빈이.
아, 저는 사원인데요. 별이 하나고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직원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라고 적혀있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사장이에요. <laughs> 별이 굉장히 크고 금, 갑, 갑사장, 나만 믿으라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능 일꾼 일당백 대리입니다. 일당백 보자마자 아 이거 제 거예요 하면서 그냥 제가 가져와 버렸어요. 네. 어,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
이야!
그래요.
이번 주 팬사인회 마지막인데 오늘 일찍 하니까 어때요? 괜찮죠?
너무 좋아요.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으신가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현주 마음속.
아, 멀지 않아요.
너무 별로 안 먼데? <laughs> 너무 가까운데? 저번에 그거 생각난다. 뭐 뭐였지? 제가 옛날에 어디서 오셨냐고 물었더니 부산에서 왔다 그랬는데 그분 바로 앞에 외국에서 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사람 팔아요 여기서.
네.
도훈이 그거 저였어요. 저였어요 저.
아, 진짜요?
스위스.
아 맞네 맞네.
맞다니까. 맞잖아. 짱구님 수지 수지. 짱구님 수지. 수지 수지.
제가 렌즈 안 껴서 팬분들 얼굴이 아예 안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누구한테 하는 거지? 그냥 다 받아주고 있어요. 안녕.
와.
여기가 조명이 있어가지고 사실 너무 밝아서 좀 잘 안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형태밖에 안 보여요.
저도 현주 미모가 티나서 잘 안 보여요.
하와이. 다들 밥 먹었어요?
네.
어, 안 먹은 사람 왜 안 먹었어요?
바로 옆에 버거킹인데? 그래요.
지금 몇 시지? 저희 다섯 시 시작했으니까 이제 저녁이네요. 벌써 저녁이네.
십오 번까지 나오실게요.
어딨어요?
이러면 좀 잘 보이는데 그래도 눈이 안 보여요.
님, 님. 도윤님 어디요? 그 물어보려고 계속 뒤로 갔어. 옆에 가서 수지 어그로 좀 끌까?
유난충, 유난충. 유난충, 유난충.
무슨 유난?
유난.
아. 가서 수지 어그로나 끌까? 어. 누가? 물어보라고? 네. 뭐 먹었대? 아, 뭐야. 재미없어.
여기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조용히.